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리뷰하는 SEDARI TV의 세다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인텔 코어 i5 14세대 14600KF입니다. 이번에 유통사에서 밸류팩 정품으로 출시된 제품인데요. 많은 분들이 밸류팩이 뭐가 다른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먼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밸류팩이라는 건 CPU 자체의 성능이나 부품이 달라진 건 아니고요. 기본 박스 패키지 대신 유통사에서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이나 사은품과 함께 구성한 정품 CPU입니다. 기본 쿨러가 없는 KF 모델 같은 경우 정품 박스가 꼭 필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밸류팩 형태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인텔 정품 인증 스티커가 포함되고 3년 AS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그런데 이번 14세대 시리즈에는 한 가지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이미 들어보셨겠지만 13세대, 14세대 K 시리즈 일부 CPU에서 고클럭 구동 시 안정성 이슈가 보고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인텔이 올해 공식 발표를 통해 기존 3년 보증을 2년 더 연장해서 총 5년까지 보증해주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적용 대상은 13세대, 14세대의 K, KF, KS 시리즈 CPU 전 모델입니다. 이번 14600KF 밸류팩 정품도 당연히 해당되고요. 구입 시점과 관계없이 적용 대상 시프트 CPU라면 최대 5년까지 보증됩니다. 단 적용 여부는 CPU의 생산일자와 유통사 정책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구매 후 영수증과 박스는 잘 보관해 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왜 이런 보증 연장이 나왔을까요? 전문가들에 따르면 초기 바이오스 세팅에서 CPU에 과도한 전압이 들어가면서 안정성이 떨어지는 문제가 발생했었고, 현재는 마더보드 제조사들이 바이오스 업데이트로 대부분 개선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미 문제가 발생한 CPU는 물리적 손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인텔 측에서 CPU 자체를 교환해주는 정책을 시행하게 된 것입니다. 즉 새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바이오스 최신 버전 적용만 잘 해주시면 안정성 문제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혹시라도 문제가 발생한다면 최대 5년까지 AS가 보장되니 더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한 가지 참고로 밸류팩이라고 해서 이런 AS 연장 정책에서 빠지는 건 아니고요. 구매 증빙만 잘 보관해 두시면 똑같이 적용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14600KF의 실제 성능과 발열, 전력 효율 테스트 결과도 보여드릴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이번 테스트 환경은 인텔과 AMD 양쪽 시스템을 준비했습니다. 비교 대상은 인텔 코어 i5 14세대 14600KF와 AMD 라이젠 5 9600X인데요. CPU와 메인보드, 메모리 구성만 다르고 나머지 부품들은 전부 동일하게 맞췄습니다. 각 시스템의 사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인텔 쪽은 ASUS ROG Strix B760G 메인보드에 ADATA DDR5 7200 메모리를 XMP 적용해서 구성했고요. AMD 쪽은 기가바이트 X870 어로스 메인보드에 ADATA DDR5 6000 메모리를 X4 적용해서 세팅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두 시스템 모두 갤럭시 RTX 5070 블랙 OC 모델로 동일하게 사용했고, 스토리지는 삼성 PM9A1 NVMe SSD 1TB, 쿨링은 NZXT 크라켄 360 RGB 수랭 쿨러, 케이스는 NZXT H7 플로우 RGB, 파워는 MSI MPG A850G 골드 인증 full modular 제품입니다. 운영체제는 윈도우 11 홈 20세 H2 버전으로 동일하게 세팅했습니다. 이렇게 최대한 조건을 통일해서 두 CPU의 순수한 성능 차이를 비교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이 게임은 비교적 오래된 엔진 기반이라 최적화 편차가 좀 있는 편이고요. CPU 성능과 코어 활용도 그리고 메모리 세팅에 따라서 프레임 차이가 꽤 크게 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이번 테스트 결과를 보면 평균 프레임은 인텔 쪽이 218프레임, AMD 쪽은 220프레임으로 거의 동일한 수준입니다. 다만 1% low 프레임에서는 AMD 쪽이 조금 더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9600X는 93프레임, 14600KF는 79프레임으로 약간의 차이가 있었는데요. 배틀그라운드 특성상 CPU 자원을 순간적으로 많이 끌어쓰는 구간에서 이런 차이가 발생한 걸로 보입니다. 또한 CPU 전력 소비는 인텔 쪽이 조금 더 높은 편으로 측정됐습니다. 14600KF가 약 110W, 9600X는 88W 정도를 기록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배틀그라운드에서는 두 CPU 모두 평균 프레임 차이는 거의 없지만 1% low 프레임 쪽에서 AMD 쪽이 조금 더 유리한 모습을 보여준 것이 특징입니다. 실제 게임 플레이 시에는 체감 차이가 아주 크지는 않겠지만 경쟁전이나 고주사율 모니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오버워치2입니다. 이 게임은 비교적 최적화가 잘 되어 있는 편이고요. 빠른 프레임 전개가 중요한 FPS 장르라서 CPU와 GPU 모두 고성능 환경에서 진가를 발휘합니다. 테스트 결과를 보면 평균 프레임은 인텔 쪽이 391프레임, AMD 쪽이 393프레임으로 거의 비슷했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1% low 프레임에서도 양쪽 모두 200프레임 초반대로 아주 준수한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9600X가 207프레임, 14600KF가 235프레임으로 오히려 인텔 쪽이 소폭 우위를 보였습니다. GPU 사용률은 양쪽 모두 거의 full load 상태였고요. CPU clock과 전력 소비에서는 이번에도 인텔 쪽이 약간 더 높은 소비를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결과적으로 오버워치2 같은 최적화가 잘 되어 있는 게임에서는 두 CPU 모두 고주사율 모니터에서 충분히 활용 가능한 프레임을 보여줬고 실제 체감 성능 면에서는 거의 차이가 없는 수준입니다. 세 번째 게임은 로스트아크입니다. 이 게임은 국산 MMORPG 중에서도 CPU 성능 영향을 많이 받는 편이고요. 특히 대규모 전투나 인원 밀집 구간에서 CPU 병목 현상이 잘 드러나는 게임입니다. 테스트 결과를 보면 평균 프레임에서 꽤 큰 차이가 나타났습니다. 14600KF는 평균 134프레임, 9600X는 187프레임으로 AMD 쪽이 훨씬 높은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1% low 프레임도 AMD 쪽이 123프레임, 인텔 쪽이 63프레임으로 두 배 가까운 차이를 보였습니다. 이번 테스트에서는 GPU 사용률도 AMD 쪽이 더 높게 유지됐고 CPU clock은 비슷했지만 인텔 쪽의 CPU 자원 활용이 조금 더 불안정하게 나타났습니다. 전반적으로는 게임 엔진 자체가 AMD 최신 플랫폼에 조금 더 잘 최적화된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로스트아크 같은 CPU 의존도가 높은 게임에서는 이번 테스트 기준으로 AMD 쪽이 확실히 우세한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특히 대규모 raid나 인원 많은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프레임을 원하신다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게임은 섀도우 오브 더 툼 레이더입니다. 이 게임은 다이렉트X 12 기반으로 그래픽카드 의존도가 높은 편이고 CPU보다는 GPU 성능과 그래픽 옵션 설정이 프레임에 더 큰 영향을 주는 게임입니다. 테스트 결과를 보면 평균 프레임은 인텔 14600KF가 206프레임, AMD 9600X가 204프레임으로 거의 동일한 수준입니다. 1% low 프레임도 14600KF가 152프레임, 9600X가 138프레임으로 두 CPU 모두 준수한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GPU 사용률은 양쪽 모두 99%에 가까운 full load 상태였고 CPU 전력 소비는 인텔 쪽이 조금 더 높은 편으로 측정됐습니다. 결과적으로 섀도우 오브 더 툼 레이더 같은 GPU 중심 게임에서는 CPU 차이에 따른 체감 성능 차이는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고해상도 고주사율 환경에서도 두 플랫폼 모두 충분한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 게임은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입니다. 이 게임은 최근작답게 CPU multithread 최적화가 잘 되어 있고 GPU와 CPU가 균형 있게 성능을 내줘야 원활한 프레임을 유지할 수 있는 타이틀입니다. 테스트 결과를 보면 평균 프레임에서는 AMD 쪽이 우세했습니다. 9600X가 평균 156프레임, 14600KF는 137프레임으로 약 15% 정도의 차이가 나타났고요. 1% low 프레임에서도 AMD 쪽이 98프레임, 인텔 쪽은 66프레임으로 꽤 큰 차이를 보여줬습니다. GPU 사용률은 두 시스템 모두 비슷했지만 CPU 전력 소비에서는 인텔 쪽이 조금 더 높았고 CPU 온도는 AMD 쪽이 약간 더 높게 측정됐습니다. 결과적으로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처럼 최신 게임 엔진이 적용된 타이틀에서는 AMD 쪽이 좀 더 안정적인 프레임과 평균 성능을 보여줬고 실제 플레이에서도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호라이즌 제로 던입니다. 이 게임 역시 다이렉트X 12 기반으로 최적화가 잘 되어 있는 편이고 GPU 의존도가 강한 타이틀이라 CPU 차이에 따른 성능 차이는 상대적으로 적게 나타나는 게임입니다. 테스트 결과를 보면 평균 프레임은 인텔 쪽이 225프레임, AMD 쪽이 229프레임으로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1% low 프레임에서는 약간의 차이가 있었는데요. 14600KF가 165프레임, 9600X는 144프레임으로 인텔 쪽이 소폭 더 안정적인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GPU 사용률은 양쪽 모두 비슷하게 유지됐고 CPU 전력 소비는 인텔 쪽이 조금 더 높은 편이었습니다. CPU 온도는 AMD 쪽이 살짝 더 낮게 나타났습니다. 결과적으로 호라이즌 제로던 같은 GPU 중심 게임에서는 양쪽 CPU 모두 충분한 성능을 보여줬고 체감 성능 차이는 거의 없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토탈워 삼국입니다. 이 게임은 실시간 전략 게임 장르 특성상 CPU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편이고요. 특히 대규모 병력 충돌이나 시야에 유닛이 많이 등장하는 구간에서 CPU 성능 차이가 프레임 차이로 바로 나타나는 게임입니다. 이번 테스트 결과를 보면 인텔 14600KF가 평균 191프레임, AMD 9600X는 181프레임으로 약 10프레임 정도 인텔 쪽이 우위를 보였습니다. 1% low 프레임 차이는 더 컸는데요. 14600KF가 171프레임, 9600X는 106프레임으로 AMD 쪽에서 프레임 drop이 더 크게 나타났습니다. GPU 사용률은 두 시스템 모두 거의 full load 상태였지만 프레임 타임 안정성에서는 인텔 쪽이 더 매끄러운 그래프를 보여줬습니다. 전력 소비는 예상대로 인텔 쪽이 조금 더 높은 편으로 나타났습니다. 결과적으로 토탈워 삼국처럼 CPU 성능 영향이 큰 RTS 게임에서는 이번 테스트 기준으로는 인텔 14600KF가 좀 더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줬고 고주사율 모니터 환경에서도 조금 더 쾌적한 체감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는 포르자 호라이즌 5입니다. 이 게임은 레이싱 게임 중에서도 최적화가 잘 되어 있는 타이틀이고 CPU보다는 GPU 성능이 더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는 게임입니다. 테스트 결과를 보면 평균 프레임은 인텔 쪽이 283프레임, AMD 쪽이 276프레임으로 거의 비슷한 수준이고요. 1% low 프레임도 14600KF가 157프레임, 9600X가 159프레임으로 두 시스템 모두 매우 안정적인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GPU 사용률은 양쪽 모두 97에서 98%로 full load 상태였고 CPU 전력 소비에서는 인텔 쪽이 조금 더 높았으며 clock은 AMD 쪽이 더 폭넓게 측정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포르자 호라이즌 5처럼 GPU 성능에 더 영향을 받는 레이싱 게임에서는 양쪽 CPU 모두 충분한 성능을 보여줬고 체감 성능 차이는 거의 없는 수준입니다. 고주사율 모니터 환경에서도 두 시스템 모두 쾌적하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몬스터 헌터 와일즈입니다. 이 게임은 그래픽 품질이 높고 CPU와 GPU 모두 고르게 활용하는 타이틀인데요. 이번 벤치마크는 1920x1080 해상도 ultra preset 기준으로 진행했습니다. 결과를 보면 14600KF 시스템은 평균 168.14 프레임, 9600X 시스템은 평균 167.52 프레임으로 거의 동일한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벤치마크 스코어도 14600KF 쪽이 28,575점, 9600X가 28,516점으로 실질적인 체감 성능 차이는 없는 수준입니다. 몬스터 헌터 와일즈처럼 GPU 성능 비중이 높은 게임에서는 양쪽 CPU 모두 충분한 성능을 보여줬고 실제 플레이에서도 차이를 느끼기 어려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이버펑크 2077입니다. 이 게임은 고사양 그래픽으로 유명하고 최신 패치 이후에는 GPU 의존도가 매우 높은 타이틀입니다. CPU보다는 GPU 성능과 그래픽 옵션 설정이 프레임에 훨씬 큰 영향을 주는 게임입니다. 테스트 결과를 보면 평균 프레임은 14600KF 시스템이 244프레임, 9600X 시스템이 241프레임으로 거의 동일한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1% low 프레임에서는 14600KF가 163프레임, 9600X가 132프레임으로 눈에 띄는 차이를 보여줬습니다. 인텔 쪽이 더 안정적인 프레임 유지력을 보여준 셈입니다. GPU 사용률은 양쪽 모두 거의 full load 상태였고 CPU clock과 전력 소비는 비슷한 수준으로 측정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사이버펑크 2077처럼 GPU 부하가 절대적으로 높은 게임에서는 평균 프레임 차이는 거의 없지만 1% low 프레임 차이를 보면 인텔 쪽이 조금 더 안정적인 게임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이번에는 FHD 해상도 기준으로 10종 게임 테스트 결과입니다. 먼저 평균 프레임 기준으로 보면 CPU마다 유리한 게임이 명확히 나뉘는 모습이었습니다. 14600KF가 앞선 게임은 섀도우 오브 더 툼 레이더, 토탈워 삼국, 포르자 호라이즌 5, 몬스터 헌터 와일즈, 사이버펑크 2077이었고요. 9600X가 앞선 게임은 배틀그라운드, 오버워치2, 로스트아크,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 호라이즌 제로 던이었습니다. 게임별로 보면 CPU 의존도가 높은 게임에서는 라이젠 9600X가 좋은 모습을 보여준 경우도 있었고, 전체적인 프레임 안정성과 고클럭 유지가 필요한 타이틀에서는 인텔 14600KF 쪽이 강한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결론적으로 게임에 따라 CPU별 유불리가 갈리는 결과였고, 두 CPU 모두 FHD gaming 성능에서는 충분히 좋은 수준을 보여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1% low 프레임 기준입니다. 1% low 프레임은 게임 플레이 도중 순간적인 끊김이나 프레임 drop을 체감할 때 중요한 지표인데요. 14600KF가 앞선 게임은 오버워치2, 섀도우 오브 더 툼 레이더, 호라이즌 제로 던, 토탈워 삼국, 사이버펑크 2077이었습니다. 9600X가 앞선 게임은 배틀그라운드, 로스트아크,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 포르자 호라이즌 5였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1% low 프레임에서는 14600KF 쪽이 고성능 CPU에서 기대할 수 있는 더 높은 하위 프레임을 기록하는 경우가 많았고, CPU 의존도가 높은 타이틀이나 복잡한 연산이 많은 게임에서는 좀 더 안정적인 프레임 유지력을 보여줬습니다. 반면 9600X는 특정 게임에서 높은 최적화 효과를 보이며 좋은 하위 프레임을 보여준 경우도 있었고요. 결론적으로 체감되는 플레이 안정성 측면에서는 14600KF 쪽이 조금 더 우위에 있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두 CPU의 테스트 중 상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14600KF는 full load 시 CPU clock이 5.0GHz로 유지됐고 CPU 온도는 85도까지 올라갔습니다. 패키지 전력은 180.9W로 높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반면 9600X는 clock이 4.87GHz, 온도는 63도, 패키지 전력은 87.8W로 인텔 대비 발열과 소비 전력이 상당히 낮은 모습이었습니다. 다음은 시네벤치 R23 점수입니다. multicore 성능은 14600KF가 22,787점, 9600X는 14,959점으로 14600KF 쪽이 약 1.5배 가까운 차이로 우위를 보였습니다. single core 점수는 14600KF가 1941점, 9600X는 2102점으로 이번 테스트에서는 9600X 쪽이 조금 더 높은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multicore 성능은 14600KF가 강한 모습을 보였고 전력 효율과 발열 관리 측면에서는 9600X가 유리한 구성을 보여준 테스트 결과였습니다. 먼저 두 CPU의 테스트 중 상태부터 보겠습니다. 14600KF는 full load 시 CPU clock이 5.1GHz로 유지됐고 CPU 온도는 81도까지 올라갔습니다. 패키지 전력은 180.6W로 높은 전력 소모를 보였습니다. 반면 라이젠 9600X는 clock이 5.03GHz, 온도는 62도, 패키지 전력은 87.6W로 전력과 발열 모두 인텔 대비 낮은 수준으로 측정됐습니다. 이렇게 오버레이 정보를 보면 인텔 쪽은 높은 전력과 온도로 성능을 밀어붙이는 느낌이고 AMD 쪽은 좀 더 효율적인 전력 사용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시네벤치 2024 결과입니다. multicore 점수는 14600KF가 1327점, 라이젠 9600X는 873점으로 14600KF 쪽이 멀티 성능에서 확실한 우위를 보였습니다. 싱글 코어 점수는 14600KF가 118점, 9600X가 130점으로 이번에도 AMD 쪽이 소폭 더 높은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multicore 성능은 인텔 14600KF가 더 강한 모습을 보였고 싱글 성능에서는 AMD 9600X가 약간 더 우세했습니다. 전력 효율과 발열 측면까지 고려하면 이번 테스트에서도 두 CPU는 성향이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준 결과였습니다. 이번에는 블렌더를 이용한 렌더링 테스트입니다. BMW 자동차 파일을 CPU 기반으로 렌더링 했을 때 걸리는 시간을 비교해봤습니다. 먼저 14600KF는 1분 47초가 소요됐고요. 9600X는 2분 31초가 걸렸습니다. 렌더링 시간 차이는 약 44초 정도로 14600KF가 약 30% 가까이 더 빠른 렌더링 속도를 보여줬습니다. 전반적으로 CPU 렌더링 성능에서는 코어 수와 clock에서 앞서는 14600KF 쪽이 좀 더 유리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영상 render나 photoreal 렌더링 작업이 많은 분들이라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긱벤치 6 테스트 결과입니다. 먼저 싱글 코어 점수를 보면 14600KF가 2822점, 라이젠 9600X가 3280점으로 이번 테스트에서는 AMD 쪽이 더 높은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multicore 점수는 14600KF가 17,319점, 9600X는 14,145점으로 멀티 성능은 인텔 쪽이 확실히 앞서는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결과적으로 긱벤치 6 기준으로는 싱글 성능은 AMD 쪽이 좀 더 강한 모습을 보였고 멀티 성능은 인텔 14600KF가 더 우세한 구성을 보여줬습니다. 프로그램이나 작업 환경에 따라 체감 차이는 조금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인텔 코어 i5 14세대 14600KF를 중심으로 다양한 테스트 결과를 보여드렸는데요. 전체적인 느낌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번 14600KF는 여전히 가성비 좋은 gaming CPU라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multicore 성능은 동급 경쟁 제품 대비 확실히 앞서는 모습이었고 작업 성능이나 렌더링 같은 무거운 작업에서도 빠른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게이밍 성능 역시 게임별 유불리는 있지만 고주사율 환경이나 최신 타이틀에서도 충분한 성능을 내줬고요. 다만 전력 소모와 발열이 조금 높은 편이라는 점은 알고 계셔야 합니다.
적절한 메인보드와 쿨링 세팅만 잘 맞춰주신다면 가격 대비 만족도는 여전히 상당히 높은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번 밸류팩 정품으로 출시된 14600KF는 불필요한 패키지 비용을 줄이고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다는 점에서 가성비 gaming PC나 작업용 mainstream PC 구성하실 분들께 충분히 추천할 만한 CPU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재미있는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